푸디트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 상태가 머리가 많이 아프고 목이 뻐근하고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마사지를 했고요. 그리고 말 그대로 먹은 게 여기까지 차 있는 느낌이에요. 소화가 아예 안 돼요. 그래서 아침은 못 먹겠어요. 지금 뭘 먹으면 솔직히 이것도 못 먹겠는데 4번을 먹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푸디트 아직까지 4일차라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겠는데 그렇습니다. 지금 상태는 그래요. 지금 아침 한 8시 정도 됐거든요. 8시 살짝 넘었나 그랬는데 7시부터 일어나서 너무 아파, 머리가 너무 아프고 목이 아프고 막 이래갖고 마사지기를 20분을 하고 그런데 지금 막 그 뭐라고 해야 되지? <clears throat> 식은땀이 막 나요 지금. 이게 뭔가 탄산수에 먹으면 소화가 되는 느낌이 좀 조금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어요. 아침 다 먹었습니다. 제가 원래 약간 매일매일 아메리카노를 꼭 먹어야 되는 그런 아이인데 푸디트를 먹으면서 아메리카노를 한 잔도 안 먹었어요. 근데 오늘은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증상들이 너무 힘들게 막 하는 그게 나와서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존에 먹던 거를 끊으면 안 되는 건가 싶기도 해요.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근데 모르겠어요, 정확하게. 저는 원래 고기를 먹어야 힘이 나는 사람인데 지금 고기를 많이 못 먹었잖아요. 고기가 종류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많이 먹는 게 이제 삼겹살. 제일 힘이 없거나 에너지가 없으면 꼭 삼겹살을 먹거든요. 근데 지금 삼겹살을 못 먹었고, 그리고 닭고기, 통닭 그걸 항상 먹었는데 그것도 지금 못 먹고 있고. 근데 그거를 못 먹는다고 해서 막 예전에 다이어트 할 때처럼 막 스트레스를 받거나, 아, 나 진짜 먹고 싶은데 막 이러지는 않는데 에너지가 없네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게 고기를 먹고 맨날 그 어릴 때부터 고기를 먹고 춤을 추던 그게 아마 이렇게 쭉 남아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에너지가 없어요. 기운이 없고 약간 그러니까 제일 안 좋은 거는 머리가 아파요. 기운이 없어서 머리가 아픈 거겠죠. 기력이 딸려서. 정확한 건 모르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 좀 몸에 에너지가 없거나 기력이 딸리거나 그리고 그러니까 몸에서 고기를 원해라고 말을 하면 머리가 아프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제 너가 지금 쓸 수 있는 에너지가 없어라는 그런 느낌을 항상 받아서 몸에서 이제 증상들이 이렇게 나타나면 고기를 항상 먹어야 되는데 지금 우선은 이 디톡스 기간에는 안 먹을 생각으로 삼겹살을 먹으면 왠지 이게 주체할 수 없을 것 같아갖고, 그리고 요새 또 돼지고기 먹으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다 못 먹고 있는 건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또 아침 후기가 되게 길어졌죠. 어차피 뒤에 게 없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오늘 제가 또 오늘 운동을 하러 가는데 그 전에 밥을 원래는 먹고 가야 되는데 지금 상태로는 아마 푸디트만 들고 가서 먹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해요. 지금 오늘 아마 잘하면은 푸디트만 4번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우선 아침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안녕!
이제 점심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푸디트 파이는 그렇게 초가 딱히 있는 게 아니어서 미리 타놓으면 너무 싱거워지기 때문에 밥을 먹고 먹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의 식단은 소고기국과 밥 반 공기 그리고 또 무한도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는 운동을 가야 하기 때문에 또 밥을 먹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삼각대가 박살나고 나서 방법이 없어서 이제 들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차피 푸디트만 먹을 거니까. 밥을 다 먹었어요. 얘 머리가 영상 찍으면서 엄청 계속 신경이 쓰였던 게 머리 좀 붙인 거거든요. 그래갖고 아실 거예요. 붙임머리 많이 해보신 분들. 붙임머리를 하면은 여기 중간중간이 비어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뭉탱이로 붙여놓는 거라 계속 너무 대머리같이 나오는 거예요, 영상이. 너무 신경질이 나고 있었는데 도대체 아무리 기다려도 삼각대가 해결이 안 돼서 <laughs> 그냥 들고 찍기로 했습니다. 차라리 조금 얼굴이 크게 나와도 거리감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좀 팔이 긴 편이라 괜찮을 거예요. 팔은 좀 아픈데 <laughs> 아무튼 점심 푸디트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아침에 엄청나게 힘들다고 말했잖아요. 아메리카노를 먹고 나니까 아아 한 잔을 먹었거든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거 먹고 나니까 속도 좀 편해지고 좀 괜찮아졌어요. 역시 커피를 먹었어야 했나봐요. 파이는 그냥 주스 같아서 먹기가 진짜 편해요. 제가 이번에 이 푸디트 디톡스, 아, 이거 소리 줄여야겠다. 너무 물리겠다. 디톡스 이걸 하면서 느끼는 건데 그냥 먹던 대로 먹으면서 할 수 있는 다이어트? 아니면은 진짜 아무것도 안 먹고 얘만 먹던지 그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이게 뭔가 계속 먹던 게 있고 해오던 게 있다 보니까 그 패턴이 이거와 맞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저처럼 하루에 한 끼를 먹는 사람이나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세 끼를 다 안 먹는, 밥을 뭐 세 끼를 다 챙겨 먹지 않는, 그리고 굳이 먹지 않아도 배가 고프지 않는 뭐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세 끼를 다 안 먹어도 배가 그렇게 고프진 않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좀 힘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자기 패턴에 맞는 다이어트를 찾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챙겨 먹는 다이어트는 솔직히 이거 지금 제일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푸디트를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원래는 이제 뭐 다른 이제 뭐 다이어트 제품도 많이 먹었고 다이어트 평생 하고 있는 숙제잖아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도 먹고 제품들을 갖고 있는데 그거를 꾸준히 먹어야 되는데 꾸준히 먹은 게 아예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푸디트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는 건데 본인한테 맞는 다이어트 제품을 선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푸디트를 선택을 하는 게 어쨌든 디톡스가 해보고 싶어서 선택을 한 거지만 이렇게 먹는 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 새삼 또 느꼈네요. 이게 삼시세끼 먹는 게 이렇게 힘들구나. 저는 약간 배부른 게 없어야 되는 애거든요. 아, 배불러서 미치겠어. 이러면 아무것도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계속 지금 배가 제가 영상에서 계속 더부룩하다고 말하는 게 저한테는 계속 이 배부른 느낌이 계속 있는 거예요. 공복감이 아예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계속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 안 되는 것 같고 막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속이 좀 비었으면 좋겠다. 계속 그 생각이 들어요, 지금. 그리고 먹는 게 없기 때문에 화장실을 못 가요. 콜레올로지를 먹고 있거든요. 근데 콜레올로지 먹으면은 항상 화장실을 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때는 밥을 제대로 뭐 한 끼를 먹어도 어쨌든 밥을 제대로 먹던지 고기를 왕창 먹던지 뭐 이렇게 아무튼 많이 먹었잖아요. 제 먹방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많이 먹었잖아요. 그럴 때는 진짜 콜레올로지를 먹으면서 효과를 봤어요. 화장실 가는 거를. 근데 먹지를 않기 때문에 나올 게 없나 봐요. 콜레올로지를 먹었는데도 그렇게 뭐 시원하게 보거나 막 진짜 예전처럼 화장실을 가지는 못하고 있어요. 확실히 먹은 게 없기 때문에. 물밖에 안 먹으니까 뭐 뺄 게 있나? 없지. 그리고 제가 콜레올로지를 먹으면서 체지방이 다시 떨어졌어요. 얘랑은 체지방이랑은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히려 푸디트를 먹었을 때는 체지방이 올라갔단 말이에요. 콜레올로지 안 먹었던 날. 근데 다시 콜레올로지를 먹고 나니까 체지방이 다시 떨어졌어요. 5분 동안 핸드폰 들고 있는데 팔이 떨어질 것 같아. 아, 너무 아파. 아, 정말 극한 직업이네. 어쨌든 말을 너무 길게 해서 그런 거니까 빨리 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이제. 점심 푸디트 다 먹었습니다. 안녕! 전 운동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저녁을 먹고 푸디트를 먹을 건데 이거 4번을 먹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3개째를 먹고 있어요. 그럼 하나를 더 먹어야 되면은 지금 애매하단 말이에요, 시간이. 자야 되는데. <laughs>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다른 뭐 또 유튜브 찾아보니까 다들 4번을 못 드셔가지고 하루를 더 하셨다는 분도 계시고 뭐 그렇더라고요. 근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선 얘부터 처리하고 생각을 해봅시다. 우선 얘부터 처리할게요. 오늘 저녁은 <clears throat> 밥을 먹었습니다. 너무나 맛있게 먹어서 소화가 안 되지도 않고요. 오늘은 괜찮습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먹었어. 그럼 된 거야. 먹을 때 행복하면 안 찐다 그랬어, 다들. 다들 그렇게 알고 먹고 살고 있는 거니까. <laughs> 또 합리화를 이렇게 시키고 사람들은 또 내 영상을 보면 욕을 하겠지. <laughs> 그렇다고 내가 술을 먹진 않았단 말이야. 안 먹었습니다. 밥 먹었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쨌든 계속 스트레스 받고 엄청 힘들었고 짜증났고 그랬는데 오늘 저녁은 맛있는 걸 먹고 기분이 좋아졌어요. 이 기분 좋음을 쭉 유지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것도 이제 양이 너무 <clears throat> 많어.
아침을 굳이 과일이랑 계란을 먹었을 때는 뭔가 더 힘들고 더부룩하고 짜증나고 막 그랬는데 차라리 그냥 먹고 싶을 때 먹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딱히 뭐 삼시세끼에 다 뭐 과일을 먹고 샐러드를 먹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얘를 네 번을 먹으니까 내가 두 번이 밥이 땡긴다. 그럼 그냥 두 번을 밥을 먹고 뭐 막판에 뭐 과일 먹고 싶네? 뭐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 과일을 먹고 이게 나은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지금 딱히 얘로 다이어트를 한다라는 생각은 안 하고 어차피 이거는 디톡스를 하겠다는 의미로 시작을 한 거지 얘로 인해서 살이 빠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빠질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지. 보통 이게 빠져? 말이 돼? 이러면서 이제 시작을 하니까. 저는 우선 디톡스를 하고 싶어서 시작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살에 대해서는 연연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효과를 보면은 좋기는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디톡스 일주일로 살이 빠지거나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별로 그렇게 500g 막 이런 식으로 빠지는데 솔직히 말해서 화장실 한 번 갔다 오면 1kg씩 빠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500g에 일주일에 500g, 600g, 700g 의미가 없어. 화장실 한 번 갔다 오면 뭐 500g, 600g 그냥 빠지잖아. 솔직히 말해서 의미가 없어. 오히려 더 못 먹으니까 화장실을 더 못 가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더 들어요. 아무튼 남은 기간도 잘 먹을 건데 어쨌든 그렇다고요. 나중에 왜 이런 말이 나오는지 막판에 제가 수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어요. 하나를 더 먹어야 되는데 우선은 생각을 해보고 정 못 먹겠다 싶으면은 그냥 오늘은 3개만 먹고 내일 4개를 먹던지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하나 남으면은 뭐 막판에 그냥 아침에 하나 먹던가 하죠 뭐. 어차피 다이어트 계속 하는 거니까. 안녕!